결국 신앙생활이라는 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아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열심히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결국 우리가 그 종교적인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건 틀렸어요. 하나님을 알면요, 저절로 영광을 돌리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위대하신 왕이시고 이런 표현도요, 의미가 없어요. 공허한 말이에요. 그래? 어쩌라고? 우리랑 상관이 없잖아요. 우리의 현실과 아무런 관련이 없잖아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과 삶이 분리가 됩니다. 교회에서 하는 대부분의 말들이요, 사실은 공허해요. 기껏해야 교회 열심히 나와라, 헌금 잘해라, 봉사해라, 그런 건데, 그런 종교적인 활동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는 사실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르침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연결이 되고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것을 보는 눈이 신앙입니다.